엄지 영지버섯의 영지버섯 진액입니다. 불로초라고도 불리는 영지버섯, 항산화, 항암, 항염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요.
이런 좋은 영지만 선별해서 만든 진액이라고 합니다. 어, 보시면 레드 색상의 약간 정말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저의 또 가장 최고의 장점인 무색소, 무첨가물, 무방부제라고 합니다.
네, 저희가 이걸 한번 뜯어서 네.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여기 위에를 보면은 이렇게 번호가 쓰여져 있어요. 무슨 의미죠?
총 스물여섯 개가 들어있는데요.
오.
숫자로 다 표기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숫자대로 <laughs> 섭취를 하시면 이제 관리하기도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음. 날짜를 놓치지 않고 먹을 수 있을 것 같고, 이렇게 그러면 보관하기도 좀 더 편리할 것 같네요.
네. 네, 저희 또 영지버섯 진액은 경북 칠곡군에서 재배되었다고 합니다.
오, 이렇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휴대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
짠!
짠!
<laughs>
정말 건강해지는 맛이에요.
맞아요. 저희가 그 한약 같은 그런 처음엔 조금 씁쓸한 맛이 나는데 그 이후에는 굉장히 어, 이 남는 거 없이 깨끗하게, 네.
<laughs> 네. 네. 음. 깨끗해요. 영지버섯 진액 드셔보세요. 오! <laughs>